자, 이제는 서울시의 관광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 답사하시면은 뭐 이런 거 좀 많이 알겠지만은 서울 안에 어떠한 주제를 쓸 수 있는 자료, 콘텐츠, 여행 상품 자원이 될 만한 뭐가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걸 좀 알고 나면은 다니면서 좀 찾는 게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걸 좀 알려드릴 거고, 또 서울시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서 여행이나 관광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정책을 펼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림으로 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또 어떤 상품을 만드는 게 적합한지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서울시의 기본적인 관광정책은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매력관광, 만족관광, 활력관광, 안심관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력관광은 스토리텔링 기반한 관광 콘텐츠의 다양화예요. 기존에는 이제 볼거리 뭐 이런 것만 위주로 했다면은 이제는 그걸 벗어나서 뭐 서울시에 보면은 그 서울 미래유산이라는 게 있죠. 그런 거나 아니면 골목길 투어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이제 명소화시키는 작업들, 또 어디에 가면은 무슨 무슨 마을 벽화거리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볼거리 즐길거리로 해서 스토리텔링을까지 입혀서 여행 상품을 만드는 걸로 한다라는 게 하나의 정책이고요. 또한 만족관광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수요자 중심의 관광 인프라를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대체 숙박시설 같은 걸 확충하고 외국어 표기 가능한 거, 그 다음에 안내 표지판 등 이런 거, 고객들 입장에서 봤을 때 도움이 되거나 편해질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많이 도입을 하는 겁니다. 또 인증제 같은 거 하는 거죠. 숙소도 식당에도 보면 가끔가다 이런 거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우수 숙박업소 또는 맛집 인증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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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이런 식으로 식당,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많이 서울시에서 이제 인증제도를 통해서 홍보를 하겠다는 거죠. 그럼으로 해서 업체도 잘 하고 있는 업체한테는 홍보의 기회가 되겠지만은 고객 입장에서는 좋은 곳과 나쁜 곳을 선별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얻게 되는 거죠. 안심관광은 말 그대로 불편한 거 또는 안전하지 않은 거 이런 걸 갖다가 해소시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건 아마 바가지죠. 특히나 여름 되면은 동해로 놀러 가면은 동해 바닷가 쪽 가면은 주변 도시들의 숙박 이런 거 할 때 바가지가 엄청났었습니다. 저도 한번 경험했던 적이 있는데 1박에 조그만 방에 20만 원 넘게 돈을 내고 숙박을 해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참 이해 안 됐지만은 그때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였지만 지금은 그런 걸 많이 없애고 정찰제로 시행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없애는 게 안심관광인 거죠. 또 물론 범죄 또 소매치기 이런 거로부터 없애는 것도 되게 안심관광의 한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활력관광이라는 거는 마이스 또는 한류 의료관광 등 이런 부분들 고부가치 관련된 여행 상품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광, 의료관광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부가가치가 또 높고요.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우리나라의 선진 의료기술을 체험하고 경험하기 위해서. 그럼 그 시간 외에는 무엇을 하느냐? 쉬던가 그다음에 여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연계된 상품이 많이 만들면 또 활용하고 새로운 여행 상품을 만드는데 쓸 수가 있겠죠. 또 이런 걸 통해서 일자리도 늘어나고 서울 경제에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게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일 잘하는 곳이 바로 강남 쪽입니다. 강남 쪽에 병원도 많죠. 큰 병원 많죠. 또 뷰티샵도 많죠. 이러기 때문에 딱 이런 거 하기에는 가장 최적의 위치가 바로 강남구 쪽입니다. 강남구 서초구 이쪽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치구나 이런 걸 보면은 자치구나 아니면 서울 전 지역에서는 이런 스토리를 발굴을 하고 마을 단위로 관광 커뮤니티를 만들어내게끔 걸 많이 사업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진행했던 한강길 이런 사업도 어떻게 보면 이런 류의 한 가지입니다. 서울에 없었던 스토리텔링을 만들어서 코스를 만들고 그걸 운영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 거고 서울시가 바라는 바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지금은 서울시에서는 이런 거 말고 본인이 갔다 왔던 스토리 관광 관련된 얘기를 할 수 있는, 올릴 수 있는, 등록할 수 있는 웹사이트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자기가 개인적인 것을 홍보할 수도 있겠죠. 이런 걸 또 활용하고 보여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스토리텔링 기반한 것 중에 뭐가 있냐면 바로 걷기 관광 코스입니다. 골목길 걷기 요새 많이 들어보셨나요? 또 최근에 서울의 근교에는 서울에는 많은 둘레길이 생겼습니다. 생태문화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북한산을 따라 걷는 북한산 둘레길이 있고요. 또 서울과 경기도 경계선에 있는 서울 둘레길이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시 권역에는 이런 길들을 포함해서 대략 한 130개 정도의 둘레길이 있고요. 그거 외에 자치구에서 또 만들어서 운영하는 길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길들이 엄청 많아서 내가 좀만 신경 쓰고 밖으로만 나가면은 동네 뒷산에 어딘가에 가더라도 항상 이런 둘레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둘레길도 하나의 관광 코스가 되는 거죠. 그럼 단순히 걷는 것도 여행의 한 부분이라면은 해설을 붙이는 거죠. 둘레길이 언제 생겼고 어떤 이유가 있고 여길 지나는 마을에는 어떤 유래가 있고 또 둘레길이 걸으면서 뭐가 좋은지 이런 걸 얘기를 해줌으로 해서 둘레길 자체가 여행이자 관광 상품화도 될 수가 있습니다. 저 또한 서울 둘레길을 가지고 서울 둘레길 완전 정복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1년 반가량 운영을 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찾아왔고요. 거의 경쟁률이 4대1 정도 될 정도로 되게 운영이 잘 됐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자, 또 이제 우리가 서울시에서 하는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은 외국인 관광을 위해서 숙박, 민박 이런 것들을 갖다가 활성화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오고 있죠. 또 아니면 서울 안에 또는 한국 안에 머무는 외국인도 제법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여행을 가고 싶은데 제대로 못 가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위한 여행 상품이 만들어지는 것도 도움이 될 텐데요. 실제로 이렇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아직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런 쪽으로 외국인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여행을 만들기 위해서 좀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또 서울시 관광정책 중에 얘기 안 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서울 관광 중에 3무 3강 혁신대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불편, 불만, 불신을 초래하는 3요소를 없애고요. 3무입니다. 그리고 환대, 배려, 관광 안내, 관광 콘텐츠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3강 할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혁신대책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건데, 환대든 배려든 관광 안내 콘텐츠 같은 걸 많이 많이 만들고 배포함으로써 서울로 여행을, 관광을 많이 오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이고요. 이렇게 진행한 정책이 서울에서 충분히 이루어지면 지방 도시들도 많이 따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들여다볼게요. 서울에는 과연 어떠한 류의 관광 프로그램 실제로 또 운영되는 게 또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좀 더 활용을 해서 또 여행 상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지만은 요거와 연계되지 않은 다른 류의 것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살펴보면 현재 우리는 서울시에서 관광 진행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한류 관광 해가지고 K-팝과 K-드라마와 연관된 것을 방문하거나 공연 같은 걸 보러 가게끔 하는 거죠. 대표적인 케이스가 최근에 기생충이란 드라마, 영화가 굉장히 성공을 했죠. 그러면서 아현동에 돼지 슈퍼라는 데가 있습니다. 첫 장면에서는 그 맥주를 마시던 장면이 연출됐던 장소인데 거기가 외국인들한테 많이 찾는 장소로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안내 표지판도 싹 붙어 있고 이런 것처럼 어떤 영화나 드라마에 나왔던 장소를 외국인들이 더 좋아하게 되면 많이 찾아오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영화, 관광 상품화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또 도보 관광 또는 걷기 관광이라고 하는 건데 걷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좋은 길을, 둘레길을 많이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것과 해설하는 부분을 섞어서 걸으면서 해설 여행도 해주고, 그래서 걷는 내내 즐겁게 재미있게 걷고 서울을 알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지금의 제가 하는 서울의 걷기 여행 관광 코스입니다. 한강길 또 소소한 시장길 걷기라는 주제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요 주제와 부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도보 관광은 서울시에도 사이트에 별도로 예약을 받아서 무료로 운영하는 데도 있고요. 또 대부분의 코스가 전통시장, 방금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한양도성, 그 다음에 궁궐 코스 이런 데가 주로 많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하나 더 추가된 게 뭐가 있냐면은 서울 천주교 순례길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재작년 말에 이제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생긴 길인데 순례길 코스로서 해서 거기로도 많이 좀 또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의료관광으로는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 서울시에는 약 16,081개 의료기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3분의 1가량이 되는 14개 상급병원이 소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기관들을 갖다가 활용을 해서 의료관광 분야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의료 치료하거나 이런 거 하는 데는 시간이 짧지만 그 나머지 기간을 할 수 있는 거는 여행이든 마사지든 뷰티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채워야 되거든요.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품들을 만들어서 업체들과 유기적으로 여행할 수 있다면 되게 괜찮은 상품이 될 겁니다. 또 최근에 그거 보셨나요? 서울시에 가면은 시내 시티 투어 버스가 많이 다닙니다. 낮에 다니는 버스가 있고요. 밤에 다니는 버스도 있고요. 또는 트롤리지라고 해서 약간 그 모양 독특하게 생긴 버스도 있습니다. 그런 게 계속 서울 시내에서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거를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여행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버스는 탔다 내렸다 수시로 할 수 있지만은 내려서는 어디들 가더라도 잘 모르면은 간다 하더라도 제대로 충분히 볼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활용해서 같이 타고 내리고 하면서 걷고 하면서 서울 시내를 한 바퀴 도는 이런 코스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또 어떤 게 있냐면 전통문화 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서울의 북촌 쪽이나 이런 데 가면은, 아니면 고궁이나 이런 데 가면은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 옷을 입어본다든지, 아니면 뭐 팽이를 치다든지, 남산 가면 팽이치기 아니면 널뛰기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것 자체가 다 전통 문화 체험이거든요. 한국인들도 좋아하지만 외국인들도 좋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서울시에서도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서울 야경. 서울 야경을 사람들이 은근히 무시하는 게 있어요. 서울 야경 별 볼 것 없다. 하지만 정말 이쁩니다. 최근에는 서울 야경은요, 정말 가볼 만한 여행 상품입니다. 저는 주로 낙산하고 인왕산 쪽, 그 다음에 남산이나 기타 장소에서 여행 밤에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낮보다는 솔직히 서울은 밤에 보는 프로그램이 만들면 더 좋습니다. 특히 더 좋은 것은 직장인들은 늦게 퇴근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늦게 퇴근하고 할 거라고 별로 없어요. 운동하고 싶어도 할 만한 게 없거든요. 즐기고 싶어도 별로 없어요. 이런 프로그램을 하면은 딱 적합하게 맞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남산에 러닝하는 이런 그룹들이 많아지는 것도 직장인들이 밤에 시간을 갖다 활용하는 데 있어서 많이 쓰인다는 걸 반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야밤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정책들을 가지고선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정부에서는 안 하는 걸까요? 정부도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문광부에서는 나름의 주제를 가지고서 또 일괄되게 관광 정책을 또 펼치고 있는데 그 주제가 뭐냐면 바로 여행이 있는 일상이라는 주제입니다. 생애 주기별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하게끔 하는 건데 하여튼 여행이라는 게 어떤 특정한 날에만 가는 게 아니라 순간 쉴 때나 편할 때 내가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여행이 있는 일상이라는 주제거든요. 그래서 관광지도 다양하게 소개해주고 뭐 장애가 있던 아니면은 체력이 딸리던 이런 사람들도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길, 무장애 탐방로라고 그러죠. 이런 데 갈 수 있게 하는 것도 지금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환경 근로 개선 이런 것도 하고 있고, 최근에 보면은 여행 장려하기 위해서 숙박지 무료 쿠폰 같은 거를 발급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도 문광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행 있는 일상이라는 프로그램의 하나의 정책이 되는 거겠죠.
또 어떤 게 있냐면 혁신으로 도약하는 관광산업에서 혁신을 통해서 관광 생태계를 좀 다양하게 꾸미겠다는 거거든요. 옛날에 여행 투어 회사만 있었다면 지금은 온라인으로 그런 상품들을 소개해 줄 수 있는 웹사이트 만들다든가 관광 정보를 소개해 주는 웹사이트, 이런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운영, 또 저것처럼 여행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과정, 운영하는 거, 이런 것도 온라인으로도 얼마나 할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는 것처럼 이런 부분들을 다 좀 고도화시키고 혁신을 통해서 여행 자체 생태계가 어우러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정부의 또 하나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좀 다시 한번 또 이제 짚어볼게요. 각 지역별로 뭐가 있는지를 좀 더 알아볼 건데, 강남은 역시나 아까 전에도 마이스 또는 의료 관광에 적합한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운영을 하지만은 그 외 제일 많은 어떤 프로그램으로서 선정릉, 대모산, 양재천 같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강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허준박물관이던 겸재정선미술관이던 약사사던 양촌향교던 거기에 양천 관아터가 있던 이런 것들 많죠. 최근에 마곡에 생태공원이 또 생겼어요. 서울숲공원인가 그렇죠? 그런 자료들이, 그런 소재가 더 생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리가 더 많이 생겼습니다. 물론 또 강동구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강풀만화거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거고요. 금천구라는 곳에 가면은 호암산성터가 있고요. 역사문화길, 패션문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도봉구에는 시장 중에 도깨비 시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서울의 재래시장 중에 검토를 검색을 하다 보면은 도깨비 시장이라는 이름을 가진 데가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도봉구에 있습니다. 또 물론 동대문구나 종로구 이런 곳은 워낙 서울 중심가이기 때문에 소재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 외에 그런데도 또 동대문구에서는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선농단, 홍릉수목원, 풍물시장, 황학동 풍물시장이 있죠. 배봉산 그 둘레길 같은 것도 있죠. 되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마포구나 서대문구에도 꽤 많은 자료들이 많은데 지금 보여주시는 이런 것만 보셔도 충분히 상품을 구성할 수 있는 소재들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통해서 다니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많은 소재를 그냥 얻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녀보시면서 다시 한번 답사해 보시면은 생각지도 못했던 자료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등포 같은 경우는 특히나 공장지대다 보니까 뭐 아무것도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여기에는 부군당이라든가 상산전, 맥주 담금 톳견본 이런 거 특이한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엮어서 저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이런 것도 찾아보시는 것도 서울을 다시 아는, 아, 서울에 또 이런 게 있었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이처럼 서울에 많은 자료들이 있고 정보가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좀 더 매력 있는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거기다가 보여주는 거에다 이야기를 덮음으로써 다양함을 알려줄 수가 있고 좀 더 혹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엔 이와 관련된 스토리텔링, 시나리오 구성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